네, 머무를 수 있는 것도 네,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번 주 내내 생존 게임을 계속했었는데 네, 하나도 성공한 게 없어. 이번에는 과연, 어, 환불하지 않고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 이 상어들 봐라. 야, 야, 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오! 야, 지금 뭐 몇 칸 있지도 않은데 그거를 뜯어가! 야, 인간적으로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서로 좀 같이 좀 잘 놀고 하자고 하는 건데, 예, 뭐 들어오셔도 상관은 없는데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난이도가 좀 낮아져서 제가 기쁘다라는 거는, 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쁘죠? 아, 저를 괴롭히기. 아니, 와서 일을 하라고 괴롭히는 게 아니라. 아, 땟목에 합류해서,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어, 형님 어서와요. 저 빨리 빨리 일해. 이, 인사는 나중에 하고 이, 일을 하라고. 나를 생존할 수 있게 초반 구성을 좀 해줘요. 다 똑같이 생겨서 구별이 안 돼. 아, 마우님 용감해. 어, 용감해, 용감해. 침대 없다는 것만 기억해둬요. 아, 침대도 만들었어. 뭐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 그냥 물이나 처먹고 저기 뭐냐, 음, 요리나 처먹고 하면 되겠는데? <laughs> 아, 양심 없긴 한데, 어, 살아야 되니까. 자, 일단 물 좀 넣고요. <laughs> 양심 없는 건 안다고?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남았지 내가. 어. 근데 나 궁금한 게 여러분들은 뭐 안 먹어도 돼요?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드시지? 나, 나만 다 먹는 것 같은데? 나, 나, 나 혼자 다 먹는 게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배고파서 먹는 거지. 생존은 본능이라고. 난 낚시나 즐기자. <laughs> 이게 게임이지. 응. 이거 나 혼자 했어봐. 그럼 지금 죽을 똥 싸고 있을 거야 아주 그냥. 아, 한량. 아, 좋다. 어. 아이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참, 예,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제가 이렇게 살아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런 그림을 그리고 이분들이 들어오신 건 아니었을 거야. <laughs> 어, 그래. 오야, 야, 야. 물리셨어, 물리셨어. 조심해. 제, 저 치명, 치명타 있어요. 독, 독이 있어, 몸에. 자, 지금 세 명이 있기는 좀 좁기 때문에, 오요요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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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내가 그래도 의리를 지켜서, 어어, 같이 뛰어내렸어. 아, 왜 못 올라가, 이거를? <laughs> 아씨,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
자, 유서 좀 쓰고 잠깐 다녀올게요. 아야야야야. 와야야야야, 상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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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살려줘. 좋아, 찔렀어. 내가 몇 대. 어, 찔렀어. <laughs> 근데 쟤 진짜 안 죽네. 오야야야. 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위포님, 네네네, 말씀하세요. 뭐야, 뭐야. 금속창! <laughs> 다 끝났어, 이제. 내가 금방 잡고 올게, 형들. 어, 어디, 어디 가려고, 일로와. 야, 왜, 왜 맞아, 왜 맞아, 왜 맞아. 아, 쇠창 좋다. 아, 좋아. 그렇지! <laughs> 좋아, 잡았어. 아주 좋아. 보았는가, 제군들? 뭐하는가? 어서어서 부악을 올리거라. <laughs>
A few moments later.
자, 이걸 먹고. 분명히 행운의 고양이. 우와, 뭐 이상한 거 하나 먹었는데 행운의 고양이래. 설치합시다. 아, 오케이, 좋아. 아주 좋아, 행운의 고양이. 헐, 죽은 거예요? 어, 죽어도 괜찮아. 침대 있잖아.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오케이. 아, 역시 나는 기본이 됐어, 기본이. 어. 아, 근데 너무 밤바다라. 상어, 상어가 잘 안 보여. 오, 야야야. 오, 깜짝아. 야, 씨. 오, 개깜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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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창이 없다고, 창이. 대신 내가 상어 잡아줬잖아. 어. 또 오면 얘기해. 또 죽여줄게. <laughs> 아, 부활 좀. 왜 또 어디서 죽었어요? 아, 저 있구나. 어, 저기 있었어. <laughs> 상어도 없는데 왜 죽었어요? <laughs> 잠시만. 어, 내가 한 세 번째 업어주는 것 같아 지금 <laughs> 느낌이. 자, 내가 먹을 거 구해갔다. 근데, 근데 이 형들 어딨어? 잠깐만, 형들 날 데리고 가야지.
나, 나를 버리고 가면 어떡해. 상어 잡으러 갑시다. 상어가 도망갔어. 아, 잠깐만. 나 숨 좀 쉬고. <laughs> 배가 너무 커서 숨을 못 쉬어. 우와. <laughs> 뒤질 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상어, 상어, 상어. 배 어딨어, 배. <laughs> 잠깐만, 나 창이 없어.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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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창, 창. 아, 재료 없어. 잠깐만. 잠깐만, 나 한 번만 더 물리면 뒤져. 창 없어. 형들 살려줘. 아,
많이 커졌지?
나 살려줘요. 이게 바로 깝치다 죽는 거죠. <laughs> 혹시 나 찾았어요, 형들? <laughs> 나 버리고 그냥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화면이 안 보여서 찾다가 마오니도 죽었어. 다 같이 죽는 거야. 음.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어, 그, 그래요. 어, 부활할게요. 아, 짠. 자, 아무튼 저기 오늘 너무 많이 고생하셨는데 일단 각각 인사드릴게요. 마오 형님 오늘 예, 제 방송 와가지고 어, 열심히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장비 놓고 할게요. <laughs> 네네네네. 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오늘 해보고 더 이상 손절하신 우리 월화 형님이셨습니다. 예. <laughs> 손절하셨어? <laughs> 너무 힘들대? <laughs>